의사들이 경악한 식습관 일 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이렇게 먹습니다. 아침 안 먹었어요. 아마 오늘도 이렇게 시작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한국인 열 명 중 여섯 명이 아침을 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이 습관을 가장 조용한 건강 파괴자, 그리고 현대인이 가장 많이 하는 위험한 식습관 일 위로 말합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자주 거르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당뇨병 위험이 삼십칠 퍼센트, 심혈관 질환은 이십칠 퍼센트나 더 높아졌습니다. 겉으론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몸속에서는 이미 심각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의사들이 경고하는 아침 결식의 진짜 위험을 정확하게 짚어드립니다. 일. 아침을 거르면 혈당 조절 기능이 무너진다. 아침을 먹지 않으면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그러면 생존을 위해 인슐린 저항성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점심을 먹자마자 혈당이 급속도로 치솟고 췌장은 이를 잡기 위해 과도한 인슐린을 분비하게 됩니다. 결과는 혈당 스파이크, 그리고 반복되는 인슐린 과다 분비. 하버드 의대 십육 년 추적 연구에서도 하루 한 끼만 먹는 사람은 정상적으로 식사하는 사람보다 제이형 당뇨병 위험이 이 배나 높았습니다. 아침을 굶는 순간 당뇨병은 이미 시작되고 있는 셈입니다. 이. 아침 결식은 근육을 빼앗고 기초대사를 떨어뜨린다. 아침을 거르면 몸은 당장 사용할 에너지가 부족해집니다. 그러면 어디서 에너지를 끌어올까요? 바로 근육 단백질입니다. 지방이 아니라 근육부터 분해합니다. 서울성 모병원 연구에서는 아침을 거르는 그룹이 팔 주 후 근육량 오 퍼센트 감소, 기초대사량 칠 퍼센트 감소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말은 곧 적게 먹어도 살찌는 몸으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살이 왜 이렇게 잘 찌지? 예전엔 안 그랬는데. 대부분 이때 이미 아침 결식으로 인한 대사 저하가 진행된 상태입니다. 삼. 장기적으로 심혈관 건강이 무너진다. 아침을 자주 거르다 보면 혈관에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증가, 염증 단백질 씨알피 상승, 혈관벽 손상, 혈류장애, 결국 고혈압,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 위험이 커집니다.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는 아침 결식을 공식적으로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인자로 분류했습니다. 즉, 아침을 거르는 습관 하나로 심장과 혈관의 미래가 결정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 의사들이 권하는 바른 아침 식사법. 아침이 힘들다?
괜찮습니다. 아침 식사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사들이 추천하는 최소 기준은 딱 이것입니다. 삶은 달걀 한 개, 바나나 한 개, 우유나 요거트 한 잔. 세 가지만 있어도 혈당 조절, 근육 유지, 대사 활성 효과가 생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 기상 후 일 시간 이내 먹기. 단 음식, 시리얼 대신 단백질 복합 탄수화물. 식사 전 물 한 컵으로 대사 스위치 켜기. 이 정도만 지켜도 아침 결식의 모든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결론. 아침 결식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당뇨병을 삼십칠 퍼센트, 심혈관 질환을 이십칠 퍼센트 높이는 강력한 위험 인자입니다. 인슐린 저항 상승, 혈당 폭등, 근육 손실, 기초대사 저하, 혈관 염증 증가. 이 모든 것은 단 한 가지 습관, 아침을 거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내일 아침 어떤 음식을 먹는지가 당신의 하루뿐 아니라 당신의 건강 십 년을 바꿉니다. 작게라도 먹는 아침 한 끼, 그게 곧 최고의 건강 투자입니다.